찬송가 삼백십사 장 <clears throat> 삼백십사 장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구주 예수, 아 죄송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네. 오늘 아침 묵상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재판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이제는 다 기진하여서 맥진하여서 더 이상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들고 올라가시기 어려워지자 이제 곁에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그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는 그 장면이잖아요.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떤 말씀이 이어질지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순종에 관한 것입니다. 순종. 하나님께 대한 나의 순종이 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 이 영향은 원래 원문에는 대가 또는 희생 이런 의미의 코스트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끼치는 어떤 뭐랄까요, 영향이라는 말이 제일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번역을 좀 해두었습니다. 자, 보시면 하나님께 순종은 개인적인 희생뿐만 아니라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됩니다. 어, 재밌죠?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된다. 어, 이 의미를 밑에 이제 다 보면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순종은 우리에게 아무런 희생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기쁨입니다. 사랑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잖아요. 사랑하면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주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의지에 의해서, 우리 어떤 우리의 생각에 의해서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했더라, 했더라면 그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그 사랑의 어떤 가치, 그 주체, 우리 내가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아마 무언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을 사랑했으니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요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차마 내가 먼저 주님을 사랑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 사랑에 힘입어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 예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순종에는 비록 고통이 따를지라도 기쁨이 있다, 감사가 있다, 만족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순종이 큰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지만 그 순종의 대가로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게 영향이 끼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다른 사람들의 계획이 어그러질 것입니다. 그렇죠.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계획과 뜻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만 가려고 한다면 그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방향과 전혀 다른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모든 게 어긋나겠죠.
그때 우리는 우리 어, 이런 조롱을 듣게 될 거예요. 그게 기독교란 말이야. 너희가 말하는 그 종교가 그런 거야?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의 결과를 그들에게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coughs> 내가 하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들을 우리는 주님께 순종하기 때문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그 고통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조롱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쉽죠. 주님의 뜻에 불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대가가 치러지도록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자, 이것은 앞에서는 이제 우리와 관계되어 있는 우리 외부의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있는데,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우리 내면의 문제와도 연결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의 순종이 다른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기 시작하면 뭐가 자연스럽게 작동이 되냐면 우리의 인간적인 자존심이 강하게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이 들어요. 나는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서 어떤 도움도 받지 않겠다. 뭔가 어, 선한 마음인 것 같고 또 기독교인으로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할 어떤 그런 자존심 같아 보이는데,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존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도움을 청해야 된다면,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어야 한다면 기꺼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맺는 관계가 <clears throat> 주님께서 맺으셨던 관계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할 권리는 없습니다. 여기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중에 그런 거예요. 뭐 막달라 마리아라든지, 막달라 마리아는 창기였잖아요. 차마 일반인들로서는 저런 사람들에게까지 도움을 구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던 예수님의 모습들이 지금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의 자존심을 내세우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삶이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모든 희생을 스스로 감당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 스스로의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이 자존심, 이 스스로라는 것 어디서부터 비롯될까요? 밑에 제가 괄호 이렇게 해놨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자립욕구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께, 여기 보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조성해 놓으신 그 환경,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거기 기꺼이 따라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스스로 감당하려고 하지만 그럴 만한 힘이 전혀 없어요. 근데 계속 착각하는 거죠. 계속 세상에 그런 뭐랄까요? 목사님께서 주일에 바람을 막 불어넣는다 그러자, 그러셨잖아요. 그런, 그런 충동을 계속 불어넣음 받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데 사실 우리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목적, 바꿔 말하면 보편적인 목적이고, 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섭리 또는 다스림 또는 역사, 이 안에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특별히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 더 깊이 관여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 순종의 영향력은 다른 모든 것들에게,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다 즉각적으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그런 것 너무 신경 쓸 필요 없다. 너무 우리가 너무 거기에 골몰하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 우리가 가장 바라봐야 할 분은 우리가 항상 삶의 순서에 있어서 하나님 먼저, 여호와 먼저, 이렇게 주일 말씀 통해서 듣잖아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가야 한다. 이 순서가 뒤바뀌게 되면 모든 게 어그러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의 뜻에 끝까지 순종하며 독립적인 삶을 거부하는 것에서 오는 수치심을 기꺼이 감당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정반대의 길, 뭘까요? 불순종을 선택할 것인가. 그렇죠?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게 훨씬 <coughs> 쉬워요. 그게 훨씬 편해요. 그게 훨씬 내 마음에 기쁨을 줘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상황은 당장 좋아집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님을 슬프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보세요. 제가 이 밑줄을 왜 그어놓았는지 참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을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죠? 이 부분에서 정말 놀라움을 금치 못하셔야 해요. 내가 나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그저 사랑해서 순종한 일의 결과가 내가 지금 느끼기에, 내가 지금 보기에, 판단하기에 이게 맞나 싶은데 알고 보면 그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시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단지 우리는 순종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왜 여기에 마르다와 마리아를 제가 이렇게 괄호해서 예로 넣어놨을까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너무너무 분주한 나머지, 그렇죠? 정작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일에 소홀했잖아요. 그리고 마리아는 다 내팽개쳐두고 예수님께만 집중했잖아요. 예수님은 사실은 마르다와 마리아 흠잡을 데 없는데, 아니 인간적인 기준에서 보면 마리아를 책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마리아의 모습에 더 우리가 더 그래야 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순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는 순종을 자꾸 다른 그 곁가지의 이 차, 삼 차의 것들에 너무 골몰하는 것, 골몰할 때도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나 마리아처럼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정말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비록 하나님을 대접하는 어떤 그런 아주 선한 사역, 그런 섬김의 일일지라도 그것보다도 더 앞서야 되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이시다는 사실. 여기에 우리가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문장에 제가 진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어요. 다만 하나님께 순종할 때 결과를 미리 정해두고 그것을 하나님께 강요하려는 성향을 조심하십시오. 끝까지 방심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죠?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마저도 너무 우리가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늘 우리 마음에 그 대가를 또 하나님 앞에 은연중에 바라면서 그걸 주시지 않으면 나의 순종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불만을 가질 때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것까지 끝까지 우리의 가장 밑바닥 남아있는 그 하나까지도 조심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네, 어, <clears throat> 새벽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음, 그 <coughs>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월요일 어제하고 그다음에 주일 저녁 수련회 잘 마쳤고, 참 놀라웠던 거는 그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월요일 강의 들을 때 여호와라는 게 언급이 됐고, 그렇죠? 그 여호와, 뭐 제가 그 이름의 뜻을 뭐 몰랐겠어요? 다 알죠. 아는데 특별히 여, <clears throat> 하나님의 역사가 두드러질 때는 엘로힘, 하나님이란 이름이 쓰이고, 우리와 관계가 있을 때에는 여호와라는 말이 쓰인다라고 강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부분에서 참 놀라게 됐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특별히 부탁드린 것이 전혀 아니에요. 그냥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강사 목사님께서 제일 잘하실 수 있는 거, 우리에게 해주시고 싶으신 거 그냥 갖고 오셔서 해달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호와라는 것과 관계라는 것, 이걸 중점적으로 말씀을 전해주셨거든요. 아, 우리가 정말 하나로, 하나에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에 시선을 모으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 가지를 말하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하고, 오늘도 사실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결국 순종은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리고 그 관계에서 파생되는 다른, 사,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한국 사람들 얼마나 관계 중심적이에요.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다. 그리고 그 관계에서 비롯되는 모든 것들, 그것들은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히 맡겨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주장하실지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데 하나님 뜻에 전혀 주저함 없이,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짐 없이, 빚 없이 온전히 따라야 하는데, 여전히 저희들의 순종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에 미치지 못할까 마음이 두렵고 또 생각이 염려가 <coughs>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충성된 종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그 관계에 있어서 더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런 작은 삶이, 작은 몸부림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되어 있는 자, 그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로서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희 모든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럼 우리에게 펼쳐질 놀라운 오늘 하루의 삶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